사회자님이 더듬거리니까 미라님이 성질 나가지고 그냥 자기가 한대요. 그러니까 나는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아, 사회자가 우리 미라님 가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가수님으로 얘기하면 대천시에서 많은 도움을 받아가지고 좋은 일에도 많이 쓰고 있답니다. 예, 소개 올리겠습니다. 인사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보령 성주가 고향이고요. 2011년도에 대한민국 향토가요제에서 입상하면서 가수로 활동을 하면서 노래 강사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효잔치 이런 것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또 1년에 한 번씩은 불이웃돕기 기금 마련도 해서 기금도 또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일들을 작가와 문학하고 가수 미라가 함께하는 것들이 많이 있고요. 저희가 오늘 여기 초대를 받아서 왔는데 저희가 시 노래가 좀 있어요. 성주 사지 아시죠? 성주 사지 아시죠? 네, 그 성주 사지의 시로 제가 성주 사지 시 노래를 또 만들었고요. 작시자가 여기 지금 카메라 찍고 계신 작가음락의 대표님 김나인 작가님이셔요. 작시자가. 그래서 작곡가는 이기숙 작곡가님이 해주셨는데 이런데 딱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첫 곡으로 성주사지 한번 들려드릴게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향기로운 꽃이 아니어도 좋다. 백제의 이름이 불리지 않는 오합사십리 공터에 핀 불꽃이라도 좋다. 내 사상은 하나의 종교요, 내 마음은 그대가 읊조리는 서정의 불경이요, 잊혀진 땅에 몇 마디의 비문을 적어두고 바람에 쓸려오는 낭의 화상에 문장을 새겨두고 천년 만년 손길 닿지 않는 담장 어귀 밑에 한 단어의 문장을 쓰는 존재이어도 좋다. 잊혀진 땅에 쓰여진 이름 모를 들꽃의 악필이라고 하더라도 그대의 사상은 하나의 종교요, 그대의 마음은 내가 읊조리는 서사의 불경이요. 바람에 쓸려오는 남해 화상에 문장을 새겨두고 천년 만년 손길 닿지 않는 담장 어귀 밑에 한 단어의 문장을 쓰는 존재이어도 좋다. 잊혀진 땅에 쓰여진 이름 모를 들꽃의 악필이라고 하더라도 그대의 사상은 하나의 종교요, 그대의 마음은 내가 읊조리는 서사의 불경이요. 고맙습니다. 리버브 좀 조금만 넣어주세요. 리버브 좀 조금만 넣어주세요. 에코 좀. 너무 생마이크를 주셨네.